명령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아, 그리고 메카 히드라리스크에 미사일 발사 장치도 추가했어. 미사일 발사 장치야, 게리. 너 그거 좋아하잖아.
엔진 소리 죽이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공허는 주인님의 뜻에 따라 움직인다. 곧 모두 크나큰 영광을 알게 된.
업그레이드 완료.
저그 군단이여, 밀어붙여라. 아르드는 오늘 죽는다.
적들이 입구 세 곳을 모두 공격하려 한다. 맞서 싸워라, 형제들이여.
공허의 수정이 아몬주의를 휘저으며 공허의 방어막을 생성하고 있어. 수정 둥지가 지상을 스쳐 지나겠지. 그때가 바로 수정을 파괴할 기회야.
장전 완료.
첫 번째 수정이 곧 우리의 공격 사거리 안에 들어온다.
수신 중.
외계 종족의 위협을 이겨낼 것이다.
나의 전사들이 곧 공격을 개시한다.
오늘 우리는 승리할 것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아, 그리고 메카 히드라리스크에 미사일 발사 장치도 추가했어.
나에게 힘을 다오.
미사일 발사 장치야, 게리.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너 그거 좋아하잖아.
설정. 위치로 이동합니다.
연구 완료.
분쇄자가 쓰러졌다.
업그레이드 완료.
작전 개시. 알겠습니다. 유령 작전 개시.
장전은 모두 끝냈겠지. 제군들, 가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군단이 너희의 편일 것 같지만 칼날 여왕은 오직 고통을 퍼뜨릴 뿐이다.
업그레이드 완료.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그녀는 모든 생명의 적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분쇄자를 쓰러뜨렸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분쇄자를 또 하나 쓰러뜨렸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 괴물들은 정말 끝이 없군.
광물이 부족합니다.
분쇄자를 처치했다.
업그레이드 완료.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다.
업그레이드 완. 광물이 부족합니다.
나쁘지 않은데.
잘했다. 공허 분쇄자를 제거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계속 싸워라, 전사들이여. 끝났다. 목표는 쓰러졌다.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시다. 나쁘지 않은데. 네가 좋지 않아. 자, 남.
왜 구원도
연구 업그레이드 완료.
넌 틀렸다. 마침내 우린 한 발 더 나아갈 자유를 얻었다.
나쁘지 않은데. 믿어.
넌 우릴 막지 못할 것이다.
자, 남자답게.
연구 광물이 부족합니다.
물론입니다, 신관시여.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나쁘지 않은데.
업그레이드 완료.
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
업그레이드 완료.
않은데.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
업그레이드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대란, 나약하고 보잘것없는 존재.
나만 믿어. 특공.
망가진 순환의 실패작이여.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힘이 빠지는 게 느껴진다, 나로드.
저 근처에서 균열이 열리는 게 감지됩니다.
남자답게.
업그레이드 완료.
공허 분쇄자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
아직 끝난 게 아니다.
자, 남. 이러다 종치겠는데.
분쇄자를 또 하나 쓰러뜨렸다.
자,
이 괴물들은 정말 끝이 없군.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희의 힘을 내게 바쳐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공허 분쇄자가 또 하나 나타났습니다.
뭐지? 나쁘지 않은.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분쇄자를 또 하나 쓰러뜨렸다. 이 괴물들은 정말 끝이 없군.
분쇄자가 또 나타났습니다. 어찌해야 할지 아시겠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자, 특공대, 다시 내 지휘에 따라 움직인다.
업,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남자답게.
광물이 부족합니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남자답게.
광물이 부족합니다.
분쇄자를 처치했다.
아몬이 공허
특공대
하지만
분쇄자를 또 보냈습니다.
나가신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다.
대란, 네놈들
차원로가 파괴되기 전에 놈을
업그레이드
차갑고
처치하십시오.
완료.
잊혀진 세계에서 멸망했어야 했다.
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분쇄자를 처치했다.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공허 분쇄자가 소환되었습니다.
시간 이상 현상을 만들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지금 쳐라, 전사들이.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시다. 나만 믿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잘했다, 용맹한 전사들.
나만 믿.
아몬의 분쇄자도 기사단의 상대가 못 된다.
말보다 나만 믿어.
광물이 부족합니다.
특공대 나가시다. 나쁘지 않은데.
아니, 잘 자란
나만 믿어.
업그레이드 완료.
말을 하러 왔다, 이 망할 놈아.
나가시다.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시다.
업그레이드 완료.
공허 분쇄자가 나타났습니다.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가시다.
업그레이드 완료.
나,
광물이 부족합니다.
잘했다.
나,
공허 분쇄자를 제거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계속 싸워라, 전사들.
남자답, 남자답게.
광물이 부족합니다.
너희의 힘을 내게 바쳐라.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시다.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특공대
업그레이드 완료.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공허 분쇄자가 나타났습니다.
나만 믿어. 나쁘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잘했다, 용맹한 전사. 아몬의 분쇄자도 기사단의 상대가 못 된다.
아타니스, 그쪽 근처에서 균열이 열리는 게 감지됩니다.
너희의 힘을 내게 바쳐라.
공허 분쇄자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나만 믿어.
분쇄자가 쓰러졌다. 보호막 가동!
업그레이드 완료. 광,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공허 분쇄자가 나타났습니다.
내 나가시다. 자, 남자답게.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의 전사들을 보호한다. 분쇄자를 또 하나 쓰러뜨렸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 괴물들은 정말 끝이 없군.
공허 분쇄자가 또 하나 나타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나쁘지 않은데.
분쇄자를 또 하나 쓰러뜨렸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 괴물들은 정말 끝이 없군.
아타니스, 그쪽 근처에서 균열이 열리는 게 감지됩니다. 공허 분쇄자입니다.
긴급 보호막 활성화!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분쇄자를 처치했다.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야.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분쇄자가 또 나타났습니다. 어찌해야 할지 아시겠지요?
업그레이드 완료.
것이다. 나쁘지 않은데. 혼내주마. 나만 믿어.
분쇄자가 쓰러졌다. 긴급 보호막을 활성화하겠다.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합니다.
공대 나가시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를 또
믿어. 나쁜.
공허 분쇄자가 나타났습니다.
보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차원로가 파괴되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잘했다, 용맹한 전사들. 아몬의 분쇄자는 기사단의 상대가 못 된다.
보호막 가동.
나의 힘은 군대와 맞먹는다.
나
벙커가 필요하다. 서둘러.
공허 분쇄자가 또 하나 나타났습니다.
잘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공허 분쇄자를 제거해. 계속 싸워라 전사들.
할 일은 다 했다.
공허 분쇄자가 소환되었습니다.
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 공격해라.
분쇄자를 처치했다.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아르타니스, 그쪽 근처에서 균열이 열리는 게 감지됩니다. 공허 분쇄자입니다.
남자답게 이러다 밟히겠는데.
잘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공허 분쇄자를 제거해. 계속 싸워라 전사. 분쇄자를 처치해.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야. 아군을 보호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내 나가시다.
핵공격이 업그레이드 완료.
너희의 힘을 내게 바쳐라.
분쇄자가 또 나타났습니다. 어찌해야 할지 아시겠지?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자, 남
광물이 부족합니다.
특공대 나. 나쁘지 않은데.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을 보호한다. 잘했다 용맹한 전사. 아몬의 분쇄자들 기사단의 상대가 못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를 또 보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차원로가 파괴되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우리의 전사들을 보호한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잘했다. 공허 분쇄자를 제거해. 계속 싸워라, 전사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공허 분쇄자가 나타났습니다.
너희의 힘을 내게 바쳐라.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잘했다. 공허 분쇄자를 제거해. 계속 싸워라, 전사들.
시간이 왜곡된 동안 적을 쳐라!
업그레이드 완료.
공허 분쇄자가 또 하나 나타났습니다.
특공대 나가시다. 나만 믿어.